안녕하십니까, 불지입니다. 오늘은 판단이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이 사바세계에 사는 사람들은 판단합니다. 그 판단의 기준을 여러 가지의 기준의 가치를 두고 있지만, 예를 들어서 부의 가치를 기준 둔다면 어떤 돈 많은 사람이 선택한 그 판단이, 그 일이, 그 사람이 선택한 스포츠, 그 사람이 선택한 종교, 그 사람이 선택한 일, 그 사람이 선택한 뭐 서적, 책, 그 사람이 선택한 학교, 뭐 이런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은 그 사람이 돈을 많이 벌고 부가 많기 때문에 현명한 판단이고 현명한 기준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 부라는 것이 사람의 기준으로 부를 만들고 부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을 우리가 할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쌀을 파는 일을 할 때, 지금 쌀 가게를 우리가 뭐 어떻게 보면 어느 누구나 차릴 수가 있지만, 그 쌀 가게를 차리기 위해서는 농업에 대한 박사 학위를 따야 되고, 박사 학위를 딴 후에 국가 검정고시를 1년이나 2년 준비해서 정말 독서실에서 1년간 아무것도 안 하고 공부를 해야 그 쌀을 팔 수 있는 고시를 합격하고, 합격을 한다 하더라도 그 가게는 제한적으로 그 시에 몇 군데만 낼 수 있다면 아마 그 쌀 가게는 아마 한 달에 매출이 뭐 1억, 2억, 3억씩 될 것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요즘 뭐 직업에 기초는 없지만, 아버님 뭐 하시나? 예, 부산지검 검사장입니다. 뭐 이럴 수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근데 아버지 그 판단의 그 기준이 바뀔 것입니다. 아버지 뭐 하시나? 쌀가게 합니다. 우와, 그렇게 어려운 고시 박사학위를 딴 뒤에 국가고시를 통과해야만 할 수 있는 그 쌀가게 아버님 한번 학교 오시라고 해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부의 기준은 인간이 만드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그리고 그 부의 기준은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푸고 그 친절함에 의해서 그 사람들이 그 가게를 많이 찾고 그 직업을 귀하게 여기고 좋아하기 때문에 그 가치가 상승될 수 있습니다. 직업의 가치가 자꾸 자꾸 바뀌고 있습니다. 동시통역사가 이제 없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플레이스토어에 파파고라는 앱을 깔면 요즘 바로 동시통역이 됩니다. 예, 영어가 정말 필요 없습니다. 세계 각국의 언어가 바로바로 동시통역이 되게 돼 있는 앱이 있습니다. 저도 그 파파고를 깔고 있습니다. 이처럼 직업에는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자꾸 다양하게 바뀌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그 부의 기준을 가진 사람이, 그 부를 마음껏 누리고 있는 사람이 판단한 그 기준이 최고라고 보통 사람들은 그 기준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기준은 무엇이냐? 그 기준은 어떻게 보면 무상한 것입니다. 그 부는 계속 무상하고 무상하기 때문에 그 집안이 부자라고 해서 몇만 년 뒤에 그 집안이 부자로 계속 살아갈 수 있다는 보장은 없는 것입니다. 어떠한 대기업도 넘어갑니다. 그죠? 우리나라 대우란 큰 대기업도 또 시절 인연을 맞으니까 또 넘어갔지 않습니까? 그처럼 부란 것은 무상한 것입니다. 무상하지 않는 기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그 판단의 기준이 어떻게 보면 최고의 기준이랄 수 있습니다. 그 기준은 뭐냐? 아미타 부처님의 불력의 기준에 초점을 맞춘 사람들의 기준이 어찌 보면 최고의 기준인데, 우리 범부중생들은 그 무상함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기준을 가진 사람들의 말씀이 최고의 기준인지를 잘 모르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그러나 부처님 눈에서, 부처님 입장에서 보면 어떤 사람의 기준이 최고의 기준인 것을 알고 계십니다. 아미타 부처님의 불력을 굳게 믿고 육자명호 칭명염불하고 있는 그 이 삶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최고의 인간 중에 기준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최고의 기준을 가지고 이 사바세계에 살고 있는 분입니다. 그러한 믿음을 굳게 내시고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